이십일 학번 신입생들의 대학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꿈에 그리던 입학일 텐데 코로나 때문에 캠퍼스 생활에도 제약이 많죠. 이십일 학번 학생들은 어떤 대학 생활을 꿈꾸고 있을까요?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수능 끝내고 나온 기분 어떻습니까?
좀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네, 실력 발휘는 제대로 하고 온 것 같습니다.
지난해 저희가 인터뷰했던 원혜성 학생입니다. 석 달이 지난 지금 이제는 어엿한 이십일 학번 대학생입니다. 코로나가 아니었다면 여러 번 찾았을 캠퍼스인데 오늘이 두 번째 방문입니다.
제가 면접을 십일월 이십이일에 봤는데 그때 이제 오고 그다음에 이제 처음 온 거예요. 오티나 뭐 다른 조별 활동 같은 것도 다 좀 이게 실시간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면접 볼 때 왔을 때는 좀 되게 떨려서 제대로 건물 외관도 잘 구경도 못했는데 이제 붙고 나서 와보니까 네, 감회가 새롭네요. 네.
당분간 수업은 비대면이라 따로 시간을 내지 않으면 학교에 올 일이 없습니다. 같은 과 선배 동기들도 이렇게 비대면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두 시에 이렇게 이 줌을 켜가지고 미션을 하나씩 수행하는 거예요. 내적 친밀감이 좀 쌓이고, 어, 실제로 만나면 어떨지는 아직 한 번도 안 만나봐서 모르겠는데. 네.
이제 이십일 학번 새내기가 됐어요.
네네.
느낌이 어때요?
설렘 반 걱정 반인데, 어, 내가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코로나로 누구보다 힘들었던 사진 몇 장 남기고 끝나버린 고등학교 생활. 여기 오기까지 마음고생이 많았습니다.
사실 그 압박감이 조금 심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대학을 못 가거나 내가 입시에 실패하는 것에 대한 핑계로 코로나로 되고 싶진 않아서 좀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했던 것 같은데.
노력 끝에 이룬 대학교 입학. 이 캠퍼스에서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 친구들이 어, 한국어 배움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뉴스 기사를 접했어요. 그 친구들에게 어떠한 국어 교육의 좀 좋은 점을 전달해 줄 수 있다면.
꿈 많은 이십일 학번 신입생 세 명이 모였습니다.
근데 친구들이랑 많이 친해졌어?
아니.
난 과에 친구가 한 명도 없어.
어, 나도야.
아예 학교에 한 명도 없다.
너 친해진 사람 있어?
아니, 없지.
아, 비대면으로 하는데 어떻게 친해지는 거야, 도대체?
그냥 줌으로 안녕, 반가워. <laughs>
이 만나면 이제
이게 이제 약간 너만 친하다 생각할 수도 있는.
아니면 친해질 수 있을까?
코로나로 평범했던 캠퍼스 생활도 누릴 수 없는 이십일 학번. 앞이 콱 막힌 느낌입니다.
섭섭함이 엄청 큽니다. 그 신입생 때, 새내기 때 그 즐거움을 즐기지 못하는 것 같아서.
사소한 계획들 그리고 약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추억까지도 뭔가 삭제당하는 기분이 들어서 좀 한편으로는 되게 속상하기도 한데,
코로나 이 년 차에 접어든 대학가에선 비대면 중심의 새로운 대학 문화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내기들이 품어온 캠퍼스의 로망은
캠퍼스 생활 중에서 제일 기대했던 거는 근데 되게 큰 건 아니고 그냥 친구들 많이 사귀어가지고 뭐 이곳저곳 놀러 다니고 그냥 수업 듣는 것 자체만으로도 약간 로망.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거, 공강 시간에 공부하는 것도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남자친구를 사귀어서 벚꽃 구경하는 것도 해보고 싶었고. <laughs>
잔디밭에 앉아서 막 돗자리 깔고 기타 치면서 다 같이 노래 부르고 막 맥주 한 캔 같은 거 마시면서
컴퓨터 모니터가 아니라 캠퍼스에서 친구와 수업을 듣고 시간을 보내는 보통의 일상입니다.
입학식을 제대로 못했으니까 졸업식만이라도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학사모도 던지고 처음은 이렇게 좀 약했지만 끝은 그래도 거하게
성실하게 학점도 잘 따고 시험도 잘 봐서.
가치를 찾는 그런 대학생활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영화처럼 다이나믹했으면 좋겠어요. 이십 대인 만큼 그렇게 부딪히면서 살아보고 싶어요.
자, 하나, 둘, 셋.
민심듣귀 이민정입니다.